어, 이제 도끼 같은 부분도 실루엣을 더 잡아줘야죠. 어, 먼저 이제 이거 다 꺼줄게요. 일단 아, 합쳐줄게요. Collapse all로 그 뒷면 다시 잘라주고 이런 부분 실루엣 더 만들어줘야죠. 엣지 더 추가해서 여기에 얘는 이렇게 가고 여기 부분 커넥트로 엣지로 여기도 하나 더 필요할 것 같거든요. 이제는 <clears throat> 여기 부분에 엣지가 더 필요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기를 이렇게 다 잡고 커넥트 두 개, 두 개 정도 필요할 것 같거든요. 얘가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여기도 실루엣의 흐름이 좀 바뀌어줘야죠. 여기도 하나 더 필요할 것 같아서 루프.
네, 뭐 이런 식으로 잡아주면은 여기는 얼추 잡아놔서 크게 여기 부분만 더 엣지를 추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아, 루프로 여기가 이렇게 돌아야 되잖아요. 그 느낌을 좀 적당하게 잡아줘야 될 거예요. 네, 이렇게 지금 얘가 음, 네, 이번 부분 그냥 일자로 가다가 살짝만 내려가는 느낌으로 하면 될 것 같네요. 얘네도 간격을 조금만 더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터보 돌리면 이러한 도끼 형태가 되죠. 어, 이제 여기 부분 이러한 느낌 줘야죠. 지금은 top에서 봤을 때 여기 일자잖아요. 그래서 여기가 이렇게 살짝 말려 들어가게끔 주겠습니다. 먼저 얘는 symmetry를 하고 하면 나을 것 같아요. Symmetry Y축으로 Collapse All로 합쳐주고 여기 polygon 잡고 에프에프디로 컨트롤 포인트로 쭉 모아줍니다. 그리고 여기도 top view에서 네, 한 대충 이 정도면 될 것 같거든요. 그리고 collapse all. 그 다음 여기 polygon 선택해서 컨트롤 비트, 아니 컨트롤 비트, 컨트롤 포인트 요거 선택하시고, 어, 얘는 얘랑 한번 같이 가볼까요? 스냅 키고 여기, 여기 이렇게 얘도 스냅 키고, 이러면 양쪽이 다 비슷하게 가겠죠. 대충 이러한 느낌이 잡힙니다. 그래서 collapse to all 한 다음에 이제 한번 보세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여기 밑에 부분은 잘 안 가져가거든, 잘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부분을 반 한번 다시 날리고 에프에프디 polygon front view에서 다시 선택한 다음에 이제 snap 끄고, 어, 에프에프디 삼 번 삼 곱하기 삼 해서 여기를 좀 의도적으로 쪼여 볼게요. 밑에 부분이 그렇게 굵기가 넓, 넓진 않거든요. 좀만 쪼여서, 네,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. 다시 collapse to all 한 다음에 여기 부분은, 여기는 좀 괜찮은 것 같은데, 아, 여기도 조금 두껍네요. 다시 여기 polygon 선택하고 에프에프디 삼 곱하기 삼 여기 두 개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, 그리고 나서 top view 가서 symmetry 하면은 이러한 형태가 됐죠. 여기가 조금 아직도 두껍거든요. 에프에프디 여기 다 잡고 Y축으로 좀 조여줘 볼게요. 아, 요거는 그냥 손으로 하는 게 더 빠를 것 같네요.
여기 약간 직선으로 바꿔주고 얘를 조여줘야죠. 이렇게 여기도 일단 대충만 해주시면 돼요. 이게 지브러쉬 가져갔을 때도 티가 안 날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일단 이 정도만 해두시고, 음, 여기 부분만 좀만 더 조여줘 볼게요. 이렇게 약간 여기 깎을 거긴 한데 나중에 chamfer 주는 거 생각해서, 어이구, 선택이 다 안 됐네요. 여기랑 이 끝부분만 top view에서 네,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터보 돌렸을 때 약간 이러한 느낌에 잡히겠죠. 그리고 음, 네, 일단 이렇게 해주면은 도끼도 얼추 마무리가 될 것 같거든요. 그 다음 이제 여기 맞춰줘야 되거든요, 여기 부분. 그래서 얘, 얘는 일단 지워주고 약간만 휘게끔 맞춰주시면 됩니다. 돌리진 않을게요. 어차피 마스크로 해야 돼서. 그래서 커넥트 두 개만 살짝만 요렇게 휙, 살짝만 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살짝만, 아주. 왜냐면 나중에 지브러쉬 가서 이거 마스크 줘서 해야 되는데 이게 너무 틀어져 버리면 작업하기가 힘들거든요. 그래서 사실 이거에 대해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일자로 준 상태에서 다 완료를 하고 지브러쉬에서 해줄까 하다가 어, 일단은 이렇게 하는 게 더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진행을 해볼게요. 지금 살짝 틀어져 있죠? 얘는 지워도 될 것 같거든요. 네. 그리고 얘도 일자로 최대한 맞춰주고, 지금 보시면은 얘를 좀 더 조여줘야 될 것 같아요. 얘네를 이렇게 너무 두께감이 없어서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. 네. 그럼 이렇게 되겠죠? 터보 돌려보면 이렇게 나올 겁니다.